맛있게 드세요. 예. 맛있게 드십시오.
아이고, 네, 네, 감사합니다.
함께하는 기업이라는 경영 이념을 실천하고 이에스지 경영을 위해 앞으로도 진정성 있고 지속적인 나눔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저희 관악지역은 경제적으로 어렵게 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지역인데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지역 주민과 자영업자 등이 많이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케이티엔지와 몇 해 전 케이티엔지와 인연으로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상상 도시락과 김장 나눔 행사 등 저소, 저소득층과 어려운 어르신들에게 큰 희망과 위로가 되어주고 있어 지역구 의원으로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고마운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케이티엔지 화이팅!
케이티엔지 임직원 여러분들께서 어, 저희 길벗 해피인을 위해서 도와주시는 상상 도시락으로 연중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특히 어렵고 힘든 분들, 이곳에 대학동에 있는 동장면들을 위해서 나눔하고 있는데 그분들에게 에, 끼니의 도움이 되고 어, 그분들의 삶에 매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케이티엔지 임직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 케이티엔지 형제들에게 감사드리고 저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 안에서 기쁨과 감사가 되고 찬양이 되고 저희들의 봉헌을, 봉헌을 꼭 받아주시고 저희 모두 축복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네.